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티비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티비를 응원해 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Employee Experience는 근로자 경험 또는 직원 경험이라고도 하는데요. 근로자가 기업이나 조직에서 회사 생활을 하는 동안 겪는 모든 경험과 상호작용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채용 과정에서부터 시작해서 근로자가 회사를 떠날 때까지 이루어집니다. 근로자의 경험은 조직의 문화, 직장 환경, 학습 및 개발 기회, 보상 및 혜택, 일과 생활의 균형을 의미하는 워라밸, 경력, 발전 기회 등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좋은 근로자 경험은 직원들의 만족도와 몰입도를 높여서 기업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이직률을 낮추고 우수한 인재를 유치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기업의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오늘날 급변하는 업무 환경에서 기업들은 점점 더 근로자 경험을 경쟁 우위의 핵심 요소로 인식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내에서 근로자 경험을 이해하고 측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근래 기업들은 근로자 경험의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 행동과학과 인공지능의 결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는 최근 여섯 가지 근로자 유형에 관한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이러한 접근법에 상당히 중요하고 의미 있다는 점을 밝혔습니다. 이런 작업은 경영자들이 근로자들을 의미 있는 카테고리로 세분화할 수 있게 하며 어떤 직원들에게는 효과적인 것이 다른 직원들에게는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개인의 성품만큼이나 상황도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맥킨지가 분류한 여섯 가지 근로자 유형은 퇴사자들, 파괴자들, 소극적 참여자들, 겸직자들, 성실 근로자들, 최고의 근로자들입니다. 퇴사자들은 오래지 않아 회사를 떠날 근로자들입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전체 직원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들은 최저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대체로 지금의 일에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몰입도가 떨어집니다. 이것이 결국 그들의 성과에 영향을 미치고 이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그룹에 포함되어 있는 성과가 높은 인재 유출을 막기 위해서는 이 그룹을 잘 파악을 해서 직원들을 식별하고 좋은 인재는 다시 참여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그룹에 포함된 직원들 가운데는 현재 일에 만족하지만 다른 회사가 제공하는 더 좋은 기회에 이끌릴 수 있습니다. 감정 분석은 퇴직자가 될 위험이 있는 직원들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솔루션들은 그들이 만족스럽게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의 마음을 돌려서 다시 회사에 헌신하도록 하는 것은 또 무엇인지 찾아낼 수 있는 맞춤형 개입책을 제시해 줍니다. 이러한 개입책에는 일 대일의 대화, 성장 기회 또는 보상과 인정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다른 직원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파괴자들입니다. 맥킨지의 분석에 따르면 대략 십일 퍼센트의 직원들이 파괴자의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이들의 문제는 만족도와 헌신도가 낮은 것뿐만이 아니라 더 큰 문제는 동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의 행동은 회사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회사가 이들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높은 성과를 내는 직원들은 공정성이나 정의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 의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즉, 파괴적인 직원들이 비생산적으로 일하는 동안 함께 일하는 다른 직원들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형평성 이론에 따르면 높은 성과를 내는 사람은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이 자신과 동등한 보상을 받는다고 느끼면 의욕을 잃습니다. 회사들은 이러한 문제를 줄이기 위해 몰입도가 낮은 직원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파악하고 경력 개발에 중점을 둔다든가 그들의 일을 더 높은 목적과 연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유형의 직원에게 경력 개발 및 발전 기회를 제공하면 회사가 자신에게 투자하고 있고 이 회사에 긍정적인 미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더 높은 목적과 연관돼 있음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맥킨지의 분석에 따르면 직장에서 더 높은 목적의식을 가진 직원은 이직 가능성이 더 낮습니다. 성과가 높은 직원들이 의욕을 잃지 않도록 성과관리 시스템을 정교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유형은 소극적 참여자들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최소한의 일만 하는 그룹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유형은 전체 직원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들은 평균 이하의 업무 몰입도와 성과 수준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회사에 해를 끼칠 만큼 적극적으로 이탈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최소한의 직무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지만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경영자들은 이런 직원들이 개인의 삶을 회사를 위해 희생하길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 그룹으로 인해 생산성 하락과 앞에 두 유형에 관련된 재정적 비용들은 잃어버린 가치로 회사에 큰 손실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 세 그룹을 합치면 이들은 회사 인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직원들 대부분은 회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동기를 얻고 활력을 되찾아 몰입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직원들에게는 자율성과 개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보수 패키지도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보수만으로는 직원들을 장기적으로 회사에 붙잡아둘 수는 없습니다. 직원들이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유형은 폴리워커, 즉 겸직자들입니다. 이들은 한 회사의 정규직으로 일하면서 다른 일도 함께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전체 인력의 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지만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원격 근무를 하는 직원들 중에 많습니다. 이들은 생산성 측면에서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들 중 참여하고 기여하는 직원과 참여하지 않고 조직의 노력을 저해하는 직원의 비율은 거의 반반입니다. 이들이 겸직 행위를 하는 주된 동기는 적절한 총보수와 경력 개발 및 진급 기회의 부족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직무에 만족하지 못하는 겸직자들에게 집중하여 보상, 경력 개발 기회 및 역할의 명확성을 향상시켜 겸직 행위를 줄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신뢰할 만한 헌신적인 직원들입니다. 이 유형은 전체 직원의 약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들은 회사를 떠받치는 기둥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일에 만족하기 때문에 회사를 위해 헌신하고 일반적으로 기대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해냅니다. 이 유형의 근로자들은 의미 있는 일, 유연성, 서로 지원해주는 동료가 있는 직장 환경에 의해 동기 부여됩니다.
회사는 이 그룹 내에 숨겨진 잠재력 있는 인재들을 찾아내고 그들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유형은 최고의 성과를 내는 엘리트 그룹입니다. 이들은 전체 직원의 사 퍼센트 남짓합니다. 이들은 자신과 주변 모두를 위한 탁월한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 일에서 의미와 목적을 찾아내며 적응력과 회복력으로 워라밸을 달성합니다. 이들의 영향은 팀 내에서 심리적인 안정과 신뢰를 형성함으로써 성과와 생산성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이런 유형은 많지 않으므로 회사는 올바른 조건을 제시함으로써 이런 인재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창의적인 활동, 타인의 부족한 부분을 메우는 일, 과도한 협업의 부담 등으로 인해 소모와 탈진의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는 이들의 웰빙과 성과 사이의 균형을 맞춰야 하며 이를 통해 장기적인 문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경영자들은 이들의 프로젝트 참여를 적절히 제한하여 이들의 부담을 줄이고 이들에게 의미와 목적을 제공하여 직무 만족도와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직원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유형을 분류해냄으로써 기업이나 조직이 직원들의 몰입도를 향상시키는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세상이 됐습니다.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은 한편으로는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기도 하지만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이처럼 생산성 향상과 기업의 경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진규의 사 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